안녕하세요. 제트로 돌아왔습니다. 보면 알겠지만 사실 영상의 제목은
여기서 째고 있습니다. 마샬 또 피킹. 아니 아니 왜 나요?
상대 제트였습니다.
마샤를 사줄 걸 그랬네.
아 진짜 마렉스야. 나
그냥 눈마살이더라고요.
안 사?
그래서 친구 찬스를 쓰기로 했습니다.
왜 안 사는 거야 근데?
나 싫어해.
야 조심해라. 젯 나온다 젯.
오퍼 열미.
오빠 야미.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문 열린다.
문 열고 나오는 케이오 잡아줍니다.
오이씨 깜짝.
아니야 문
레이나가 shorty만 아니었으면 이미 죽었겠네요.
또라이 아니야 이거?
레이나 바로 정리하고 따라 들어온 제트까지 잡아줍니다.
문 한 번 더 열렸는데? 문 한 번 더 열렸는데?
너무 더 열렸어?
가 아니라 도망쳐줍니다.
아니 이거 제트야 제트. 나 못 이겨 못 이겨.
어, 아, 이거
뭐야 왜 세이지야.
어 뭐야 이거? 문에 문에 있어 문에 있어 문에 있어. 문문이야 문문.
있어, 더 있어. 좋았다.
아무튼 버스 타서 이겨줍니다.
나이스.
에 이거야.
알락스.
상대 제트가 궁을 썼네요. 일단 one way 연막만 쳐줍니다. 도망가 도망가.
어 위험해 위험해. 야바 야바 메짜 야바.
뭐 왜 이겼노?
네.
실력으로 발라줍니다. 순풍도 있으니까 좀 깝쳐줍니다.
뭐 있어? 어 뭐야 이거?
오 깜짝.
이번엔 난생 처음으로 B를 나가볼 예정입니다. C메인에 사람이 있었으니까 쥐새끼처럼 나가봅시다.
안 가보영. 호호호호.
놀랍게도 본대가 B였네요. 처음으로 B를 나갔는데 이게 걸리네요. 이런 건 항상 나만 걸려 씨. 메인에 눈총 나오고 난리 났으니까 일단 peeking하지 말고 소바 드론 스텝에 맞춰서
세이지 카츠.
바로 잡아 그리기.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
피닉스의 유산 맛있게 먹도록 합니다. 씨티 밀고 나니까 팀원이 하나도 안 남아있는 제트까지.
카츠.
A main 몰래 나가봅니다.
에.
걸렸습니다. 맨날 나만 걸려. 범죄자 죽여줍니다.
오, 검지구.
아니 nice nice nice.
살았어 살았어.
와, 이걸 살아?
와, 개 못했는데 이걸 살았다고?
눌렀다.
상대가 B를 밀고 들어와서 A를 나가려는 모습입니다.
어, 뒤치기 각이다 이거.
상대가 감시자도 세이지라 뒤를 볼 사람.
어, 왜?
이게 삐기 안 맞았어?
상대 제트가 오퍼레이터가 있는 상황이라 A나 C는 오퍼레이터일 것 같아서 B로 왔습니다.
설마 B는 오퍼 없겠지? 와, 이게 B에 오퍼가 있다고? 아니 근데 어느 어느 이상한 나라 앨리스가 B에서 오퍼레이터를 써. B에 있는데 슬쩍 가는 중에 다시 A.
망라라 그냥 쥐새끼처럼 하기로 했습니다.
오퍼레이터가 핑을 도는 법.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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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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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얄미.
역시 게임은 쥐새끼처럼 하는 게 답인가 봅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나이스.
영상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캐리어.